안녕하세요. REXBOT입니다. 미러아크릴을 커팅하여 키링을 만들었습니다. 돔보커팅 기능을 이용해서 아크릴을 가공합니다. 돔보마크 인식 후 이미지 위치를 정확하게 커팅합니다. 미러아크릴은 거울처럼 반짝이기 때문에 키링 제작에 많이 사용됩니다. 거울처럼 빛을 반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아크릴처럼 CO2 레이저로 가공이 가능합니다. 플라스틱은 종류에 따라 가공이 안되는 소재가 있어서 레이저와 반응이 되는 소재인지 먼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CCD카메라를 설치하면 돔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돔보 기능을 이용해서 다양한 제품을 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미러아크릴 키링이 완성되었습니다. 빛의 반사에 따라 반짝이는 키링을 가공하였습니다.